안녕하세요. Moto Strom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 기아 카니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프리미엄 MPV는 가족 여행과 도로 위 럭셔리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니발은 대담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 넓은 tiger nose 그릴, 그리고 유려한 차체 라인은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적인 실루엣과 대형 알로이 휠은 스타일을 살릴 뿐만 아니라 안정성과 효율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편안함과 세련됨이 돋보입니다. 3열 좌석 구조로 7에서 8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으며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도 우수한 지지력을 제공하는 고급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현대적이고 기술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결 기능과 첨단 디지털 계기판을 갖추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모든 탑승객에게 선명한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2026 카니발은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정교한 엔진으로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충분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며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승차감은 매우 편안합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핸들링을 자랑하며 연비 역시 이전 모델 대비 개선되어 일상적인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기능 면에서도 카니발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유지 보조, 다중 에어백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탑승객 모두에게 안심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무선 충전, 전동 슬라이딩 도어 등 편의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가족용 차량으로 이상적입니다. 가격 면에서 2026 기아 카니발은 프리미엄 MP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위치를 차지하며 럭셔리, 기능, 성능을 고려할 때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카니발은 스타일, 편안함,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합한 차량으로 가족이나 프리미엄 드라이빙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 최신 자동차 리뷰를 Moto Strom에서 놓치지 마세요.